자, 만신과 함께 명도령 한상민 선생님과 오늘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할매술 김영현 씨 나오셨습니다.
반갑습니다.
네.
할매슬입니다.
자, 오늘은요, 여러분들이 이제 곧 11월만 되면 많은 괴담들이 있습니다.
그래요.
거기에 대해서 좀 얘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연예인들의 그런 뭐 안 좋은 그런 일들이 11월에 좀 많이 몰려 있거든요.
네.
11월에 뭐가 막아 껴서 그런가요? 왜 그런 건가요?
많이 보면서 안타까운 소식들을 많이 접하잖아요, 연예인들이.
네네네.
저도 정말 좋아하던 연예인들이 항상 보면은 그때 좀 불미스러운 사건 사고가 좀 많아서 좀
네. 잠깐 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좀 얘기 좀 해드린다면 11월에 이제 가수 배호 씨, 배호 씨 안개 낀 장충단공원 유명하신 분이죠.
예, 예.
배호 씨를 시작으로 뭐 가수 김정호 씨, 또 서영춘 씨, 예, 가수 유재하,
성이 언니,
아,
자, 그리고 가수 김성재, 김현식, 예능인 양종철 씨도 교통사고로도 사망을 했고요.
어,
가수 장현, 현이와 덕이 했던 장현 씨도 11월이고요. 연기자 트위스트 김 씨도 11월이고요. 김출연 연기자 김자옥 씨도 얼마 전이었죠.
아,
11월이었고요. 와, 정말 너무 많습니다.
네.
예. 저는 이 안타까운 죽음 중에 어떤 게 가장 좀 생각이 나세요?
저는 김성재 씨 아무래도, 진짜 김성재 씨가, 그러니까 제 나이대에서 너무 충격이었어요, 그때.
아, 네. 맞아요. 저도 지금 그 충격 있어요.
그리고 너무 좋아하던 가수였고,
네네.
옛날에 그 주스, 예, 다 따라하고 막 이랬거든요.
네. 최고였죠. 예, 맞아요.
연예인들 중에도 연예인이 김성재였어요.
맞아요.
네.
김성재 씨가 정확하게 11월 제가 수능 보기 일주일 전에 돌아오셨어요. 저는 여의도 성모병원에 이제 그 장례를 거기서 했는데 저는 너무 충격이어서 김성재 너무 좋아했거든요.
네.
진짜 갔었어요, 저는.
네.
성모병원에. 뭐 들어가지는 못했는데 너무 충격이었어요. 수능 시험 못 볼 뻔할 정도로 너무너무 좀 충격이었던. 특히 이제 11월에 많은 이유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는데 선생님이 생각할 때는 어떻습니까?
연예인들이 11월 달이라는 달이 한 해를 마무리하고 각종 행사나 이런 것들이 또 많고 하니까 좀 빨리 바쁘게 움직이시다 보니까 사건이나 사고 같은 것들도 좀 일어날 수 있고, 저는 이거는 제 생각은 아니에요.
네네네.
근데 일반인 관점에서 보면은 좀 이런 것 때문에 좀 그러지 않나.
네네.
근데 유독 11월에만 이런 게 왜 그럴까요? 라고 만약에 제 무당의 의견에서 본다고 하면, 제가 상담을 여태까지 이제 많이 하다 보면 찬바람이 불 때, 추워질 때, 요 시기가요.
네.
저희가 흔히 얘기하는 신기가 강한 사람들, 신바람이 부는 사람들, 이런 사람들이 영향을 굉장히 크게 받는 시기예요. 실질적으로 그런 손님들도 제일 많이 오시고 제일 많이 힘들어하시고, 그 다음에 사건, 사고, 손님들도 뭔가 사건이나 어떤 일이 터지거나 그 다음에 제일 심해지는 거, 위험한 게 뭔지 아세요?
네.
우울증이에요.
어.
이런 분들이 우울증에 시달리시는 분들이 많거든요.
음.
근데 이 시기에 유독 막 폭발을 해요.
더 심해지는 거네.
네. 그러니까 순간 찰나에 그런 생각을 하시고 극단적인 선택을 하시는 경우들이 보통 이렇게 찬바람 불고 이런 시기에 좀 많이 일어나요.
음.
네.
음. 자, 이렇게 뭐 선생님 얘기처럼 조심해서 나쁠 거 없지 않습니까?
그렇지.
특히 또 찬바람 불 때 또 얼마나 외롭고 또 우울증이 더 심해지겠습니까? 잘 좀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. 선생님 또 하실 말씀 있으시나요?
아, 근데 지금 얘기를 하다 보니까 갑자기 이게 느낌이 제가 온 게 있거든요.
네. 어.
근데 이런 일이 물론 안 일어나야 돼요.
음.
안 일어났으면 좋겠는데, 아, 왠지 올해도 11월 달에 느낌이 갑자기 와서
어. 어. 아.
정말로?
네, 왠지 좀 크게 이슈가 될 만한 좀 시끄러운 일이 있을 것 같은데, 네.
자, 아무리 명도령 한상민 선생님이 잘 맞춘다고 해도 이거는 안 맞았으면 좋겠습니다.
아, 난 지금 닭살 돋았어.
11월, 12월 여러분들 다 조심하시고요. 연말에 더 많이 힘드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. 잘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. 만신과함께 오늘도 함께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